이번에 회생계획안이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산업은행에 외부에서 전화나 압력을 행사한 사람이 있습니까?
네.
없습니까?
아, 없지요.
위에서 누군가 무슨 이상한 얘기 들은 적 없어요?
네네.
변양균이라는 사람 이름 들어본 적 있어요? 없어요?
회생계획안을 만들면서요?
예.
없습니다.
회생계획안 만들기 전에는 들어본 적은 있고.
아니, 뭐 언론에 많이 나오신 분이니까 그렇게 들었냐고 하면 제가 할 말은 없고.
예. 그런데 이 변양균이라고 하는 사람이
예.
48억 원의 고문료를 받아간 사실은 알고 계세요? 모르세요?
그건 제가 잘 모르는 겁니다.
채권은행에, 산업은행 돈이 들어간 기업에서 48억의 고문료를 받아간 사실을 산업은행 입장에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한 사람
한 사람한테 고문료가 48억이나 들어갔는데.
그건 제 개인적인 판단으로 말씀드릴 건 아닌 것 같고, 예, 예.
개인적인 판단이 아니라 좀
그 일회 CS하고 AMS에 대해서 예, 산업은행을 대표해서 지금 담당자잖아요.
예.
기업이
기업이 어떻게 운영되는지
저희는 지금,
이거 굉장히
중요한 심각한 모럴 해저드가 발생했는데 이걸 뭐 저하고 상관없는 일이라고 지금 말씀하시
아니, 일단 제가 기자님의 말씀만 듣고 이렇게 하기는 그러니까 저희가 내부적으로 어떤 말씀을 하신 건지 근거가 뭔지 요걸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주는 거예요.
알아보세요. 반드시 알아보시고 제가 전화 다시 하겠습니다. 어쨌든 6년간 1회 CS, 1회 CMS에서 변양균이라는 사람한테 48억의 자문료가 지급이 됐습니다.
지난 그리고
변양균은 참고로 자베즈에서 임명한 고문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올해 초에 이 회생 작업이 개시 결정이 진행되고 난 올해 초에 다시 1회 AMS의 고문이 됐습니다. 이런 사람들한테 막대한 고문료를 지급하는 데는 이유가 있지 않겠어요? 그래서 여쭤보는 겁니다.
변양균이
혹시나 산업은행의 영향력을 행사했을 가능성은 없는지.
그렇지는 않습니다. 예.
예, 그렇지는 않더라도 변양균 씨
씨한테
네, 네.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예.
6년간
그 회생기업에 빨대를 꽂고 48억의 고문료를 받아간 건 적절하지 않아 보이죠. 그게 만약에 사실이라면.
네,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겠지만, 예.
그것도 알아보시고 그리고
예.
이게 공적 자금이 투입된 기업이 졸속 매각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우려에 대해서도 산업은행이 조금 더 경각심을 가지고 들여봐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그래요? 예.
예.